대한민국을 뭘로 바꾸는다고요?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? 어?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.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. 모든 이 세상의 에너지에 대해서는 내가 최고의 대가야. 내가 원자에 관한 한 인간의 몸에 있는 이 원자를 내 마음대로 전자를 분리하고 중성자를 분리하고 양자를 분리할 수 있다는 거, 이거를 어느 과학자가 이거를 알 수 있나? 저 사람 저거 무슨 사이비 교주 아니냐? 이런 무식한 말로 나한테 쓰면은 말이 되나 안 되나? 여러분의 몸을 유지하고 있는 그 원자를 만든 자가 여기 와 있는데 무슨 사이비가 뭐냐, 사이비가? 이 종교시대는 갔다 이 말이야! 좀 알아들어! 이제는 섭리심판시대야. 심판자의 낯짝을 보고도 사기꾼이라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은 화 있을지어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슴에 사막을 만들고 있고 지구도 사막을 만들고 있어. 그 여러분의 마음의 사막을 이제 끝내주러 왔단 말이야. 왜 사막에 비를 내려주지 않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봐. 사막에 비를 내려줘서 거기 싹이 나가면 사막은 없어지잖아. 그걸 하늘이 왜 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요? 여러분들이 하라 이 말이야. 여러분들이 사막을 없애는 일을 하면 그때는 사막에 비가 오기 시작해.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분명히 땅에서 메인 것은 땅에서 풀어야 하늘이 그때 비를 내려준다는 걸 이야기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좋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좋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좋습니다.